안녕하세요 여러분. 딸과 함께 현장을 누비는 설치고 셈쌤입니다. 오늘은 애견 미용샵 인테리어 공사 현장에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굉장히 참고가 될 만한 그 좋은 상황이 있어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요 상황을 잘 보셔야 돼요. 일반적으로 환풍기가 있는데 환풍기를 작동하는 이제 방식이 이제 몇 가지 현장 상황에 따라서 지금처럼 이렇게 코드를 꼽게 되는 경우가 있고, 또 이제 스위치와 연동을 시켜서 스위치로 제어하는 경우가 있고, 또 환풍기 자체에 그 스위치 줄이 있어서 줄을 당기면 스위치가 작동을 하고 또 당기면 스위치가 멈추는 이제 그런 상황들이 있죠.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코드를 이렇게 콘센트에 꼽아야 환풍기가 작동이 되는 그런 현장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 환풍기를 작동시킬 때 매번 코드를 꼽았다 뺐다 하는 것이 굉장히 번거롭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스위치와 연동시키는 작업을 하려면 굉장히 번거롭고 큰 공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간단한 조치로 스위치로 컨트롤 할 수 있는 상황으로 전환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전에 찍은 그 스위치부 콘센트인데요. 이 스위치부 콘센트는 콘센트부에서는 이제 전원을 연결해서 쓰고, 또 요 스위치에서는 위에 있는 요 조명들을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이중 구조로 되어 있는 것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상황은 이 스위치부 콘센트의 기능 이 탄입니다. 콘센트 자체를 요 스위치로 제어를 하게 되는 기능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이 스위치부 콘센트의 그 뒷면을 보게 되면 모듈이 크게 두 덩어리가 있습니다. 요 콘센트에 해당하는 모듈이 있고 스위치에 해당하는 모듈이 있어요. 이 두 모듈은 독립적으로 사용이 될 수도 있고 또 합쳐져서 하나의 덩어리로 사용이 될 수도 있는데, 오늘은 합쳐져서 한 개의 덩어리로 사용하게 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동작이 어떻게 되느냐? 콘센트에 이제 코드를 꽂았을 때 스위치가 off 상태면은 콘센트의 전원이 차단이 됩니다. 그리고 스위치가 on 상태로 갈 때 콘센트의 전원이 공급이 되는 그런 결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뒤에 보면 지금 모듈이 각각 두 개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 스위치부 콘센트를 사면 이런 그 점프선이 들어있어요. 자, 이 점프선을 사용해서 결선을 해주면 되는 건데, 지금 일단은 이 콘센트를 일반 콘센트를 스위치부 콘센트로 교체를 하면서 그 과정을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자, 이제 기존의 콘센트를 차단기를 내리고 안전하게 분리를 해줄게요. 자, 콘센트를 분리하게 되면 이렇게 전원선 두 가닥과 접지선 한 가닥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어, 일반적인 콘센트만 그냥 사용한다 라고 했을 때는 요 콘센트 모듈에 요 전원선을 각각 꼽아주고 요 녹색 부분에 접지선을 꽂아주게 되면 일반적인 콘센트로 사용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원하는 것은 스위치를 켰을 때만 콘센트에 전원이 공급되는 그런 상황을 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선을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일단은 복잡하니까 요 접지선은 접지단자에 꽂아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는 전원 단자에 꽂아줄 거예요. 자, 얘는 이쪽 전원 단자에 꽂으면 그냥 일반 콘센트가 되는 거고, 요거를 아까 그 스위치와 콘센트 모듈을 연결해주는 점프선을 활용해야 됩니다. 자, 지금 어, 발에 높낮이가 있죠. 지금 이제 긴 쪽이 스위치 쪽이고 짧은 쪽이 콘센트 쪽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전기적으로 스위치와 콘센트가 지금 연결이 되고 있어요. 요 구멍과 요 구멍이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스위치는 지금 요쪽과 요쪽이 전원, 아, 요 콘센, 스위치를 on, off 하는 거에 따라서 이 둘 사이가 붙기도 하고 접점이 떨어지기도 한다라는 개념은 이제 이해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회색 단자 하나는 스위치에 요, 지금 요 점프선이 꽂혀지지 않은 맞은편 쪽에다가 이렇게 꽂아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음, 차단기를 올렸을 때 전원이 예를 들어서 이게 핫선이고 이게 중성선이다 라고 하면은 전기가 들어왔다가 중간에서 지금 스위치가 off 상태이면은 전원 연결이 안 되는 거고, 스위치를 on 상태로 하게 되면 둘이 접점이 달라붙으니까 핫상의 전기가 쭉 흘러 들어와서 스위치를 타고 이쪽 아래 점프선을 타고 가서 이쪽 단자, 콘센트 단자에 연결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그러면은 중성선과 핫선이 콘센트 모듈에 연결이 되는 상황이 되면서 전기가 공급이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지금 스위치를 껐을 때는 핫상에서 오는 전기가 딱 여기까지만 오고 중간에 차단이 되니까 콘센트가 활성화가 안 돼요. 근데 스위치를 켜게 되면 핫상의 전기가 쭉 와서 전기가 연결이 되고 점프선을 타고 가서 콘센트 모듈로 전기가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콘센트 모듈에 각각 어, 중성선과 핫상이 연결이 되면서 콘센트가 활성화가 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연결을 해서 조립을 해놓고 실제 작동하는 것들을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스위치를 켜 보겠습니다. 네, 동작을 잘 하고 있죠. 스위치를 끄면 전기가 차단이 되고요. 네. 자, 간단하게 콘센트만 교체를 함으로써 일반 콘센트가 스위치 역할까지 겸하는 그런 과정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여러분들도 다양한 상황에서 여러 가지 제어를 요 스위치부 콘센트로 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많이 도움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